애초에 우리 여기 들어올
피고 여기 올라가 있던가. 비상호출 피고.
응?
<laughs> 그래서 올라가.
좋은데? 뭐야?
두 명만 남아있으면 상관없을 건 두 명 가고.
어. 야, 내 위치 안다. 폭발이다. 핵이니? 아니지? 나 안 보이게
일단 백업으로 와 있긴 한데
설마 사람 아니.
어씨, 머리를 투탭을 내니?
위치 알아? 얘네?
어, 뛰어와. 푹 온다. 내 돌 뒤로 폭 넣어봐. 키가 지금 당장. 내 돌 바로 뒤로. 연막 하나 까주고. 내 돌, 내 돌까지 왔다. 살짝 꼬름하겠네.
한 명이 업고 업고 빠져.
조심하겠네.
업고 빠져봐 한 명.
나봐볼래?
빠져야 돼. 빠져서 해야 돼.
응, 빠지는 중?
블루존까지 해놨어.
그냥 무시하고 빠져봐. 괜찮으니.
야, 차 온다, 차 온다.
차차차.
뭐야 이거 차.
상태로 니 쪽으로 차 온다.
아, 내 앞에. 아, 이거 뭐 어떻게 피하냐, 이씨.
연막, 연막. 다리, 다리 쪽으로 연막. 다리 쪽으로 하나 까줘.
미안해, 서로 싸운다.
걔 싸움 났어. 어.
저거
손대봐.
죽이네. 어, 아까 만났던 애 또 있다. 이 등, 일 등 했었네. 감사합니다.
뛰어 내려왔다잉.
빠진 거 같은데?
총 뭐야?
뛰어온다.
아직 있나?
위에 아직.
단차 애매하게 끼고 있나 본데? 없다. 머리 위에 있다.
음, 머리 위에. 라고 하긴 내 쪽인가?
기절이야. 확킬 좀 찍어볼래? 올라와서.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
또 뛰어온다. 이번 뒤로.
한 이 번 핑에 있었어.
이번 핑보다 조금 더 뒤에.
아, 거기 못 가는데?
한 명 더 붙었어.
아, 지랄. 여기 여기 둘 둘 둘. 여기 둘이야? 하나 더 있어.
이런 확실히.
확킬이고. 피 찍, 나 피 찍는 중?
나이스. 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라스트 하나 같은데?
아, 연락 하나 다.
아, 야, 이 딸피
개피.
개피긴 해.
아닌데? 개피 아닌데? <laughs> 두 대 박았는데.
아니야, 얘 개피 아니야. 개피 잡았어.
아, 개피 잡았어.
아, 씨.
아, 얘가 진짜 개피였는데 너무 아쉬운데.
<clears throat> 아, 아깝다. 그러니까.
에임 흔들렸다.
까비, 까비.
개피가 내가 기절이 됐네.
개피라고 해서. 음,
응, 개피 왼쪽 기절이 됐어. 쌀이.
좀 더 집중했을 거야.
난 잘 쏘는데 피 잘 터졌네, 초반에 제발.
일단 신고해볼게. 이거 레벨 꼬름하다.
개피인 줄 알고 처음만 딱 집중하고 <laughs> 좀.
근데 얘네들 오늘 나오는 게 신기하게 나와. 세 명이 딴 데서 붙었는데 위치를 알고 그냥 대기를 까는데
음, 레벨 꼬름해.
자리를 그 일평을 보고 있던 게 아니라 다 저 뒤에서
신고해, 신고해.
요.
하나가 오더니 둘이 오고 셋이 왔어.
아이,
아,
내 옷이 바위, 바위로 그거 보였나봐.
그거를 해서 소리 들었다 그러면 뭐 답도 없지 그냥.
소리. <laughs>
누나 누구냐?
내 앞에 발소리!
어, 그러니까.
I'm sorry.
소망이,
희망차신 분이었네.
저,
소망찬이 아니었어?
<laughs> 소망이. <laughs> 소망이 야무지신 분이었나?
저,
아, 발소리 이러고. 냐? 오십 미터가 넘는데요.
내 앞에 발소리이다.
사플 장인이네.
근데 발소리도 안 되는 게 거기 가서 안, 앉아있는 지 좀 됐거든. <laughs> 아니, 팍 가다가 뛰어왔어.
방구 꼈네.
어?
<laughs> 방어 소리 들렸네. 냄새? 어,
왠지 캐릭터가 엉덩이 흔들더라.
어,
냄새나는 거 흩날렸네.
아저씨인 거 티내네.
<clears throat> 뭐라고?
방귀 끼면 엉덩이를 흔.
<coughs> 커피 좀 가져올게요.
음,
아, 커피를 누가 옆에 쫙쫙 맨날 내려주면서.
아, 근데 누나 진짜 아깝다.
이거?
한 대만 더 때렸으면 잡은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엄청 좋았었단 게?
음, 진짜 집중 순간 풀렸어. 개피면 두세 대면 죽겠지? 했는데, 에라이. 일단 화장실 먹을 화장실?
맞아, 내일 월요일이야. 이제 workday 십이 일 남았어. 짱돌 is free를 외칠 시간이야. 짱돌 is free. 슈슈 내일 출근해 설마 월요일에? 자, 나도 출근해.
아,
야, 슈슈야. 너도 미션 얹어줄래? 어때? 헤드샷 킬당 한 개야. 어때? 헤드샷 킬당 한 개. 만만하지 않니?
때도
헤드샷 킬당 한 개면 만만하지.
맛은 응?
응? 미션 얹어달라고 찡찡대는 중.
<laughs> 둔둔둔.
다 알아서 짤파 두세요. 귀찮다.
응? 알파가 어디?
알아서 짤 두세요. 해산.
음, 안녕. 아잉, 살아서 봐.
<laughs> 음.
음.
얘는 왜 맨날 없냐고.
<laughs>
아,
기다려봐.
아, 짐덩이 진짜.
커피가 나오는데 오래 걸리는 걸 어떡해?
저 멀리서 말하고 있는데.
그럼 미리 미리 뽑았어야지, 새끼야. 그래, 안 그래, 이 새끼.
연중이었는데 어떡해?
어?
아, 커피. 아, 근데 얼음이 없네 이제. 커피가 얼음은 녹였어. 젠장.
차 한 대 갖고 가.
음.
어디로 가?
응?
저리 가.
나 여기 있어.
이건 따라가기 귀찮잖아.
둘이 사이좋누.
따라서 하기.
이건 내 차야.
음.
오케이.
저리 가.
또박 또박
아니야, 너 여기 털어.
또박 또박.
난
어, 미지근해.
<laughs>
정신과 시간의 방에 저 둘은 사이가 안 좋은 것 같아, 비비야.
응?
왜 이렇게 떨어져 있노?
그니까.
응? 응.
아, 근데 얼음 너무 빨리 녹아. 아, 인터넷에 중고나라에 제빙기가 팔만 원 올라온 거임. 그래갖고 그 계산을 해봤거든.
싼데?
팔만 원? 팔만 원? 이러고 계산해봤는데 뭔가 전기세랑 계산하면 손해인 것 같아.
몇 킬로짜린데?
그건 안 봤는데.
몇 킬로인지 봐야지.
그래? 엄청 크진 않았어.
음.
약간 어 일반 성인 남성이 한 팔로 이렇게 왕 하고 안, 안으면은 안길 정도?
아,
살짝 너 워너비 사이즈네.
여자친구야? <laughs> 여자친구를 여기서
약간 어
한 십 킬로그램 되려나?
그 정도였던 것 같아. 어, 얼추 그 정도 될 것 같아. 사이즈만 보면. 어, 어 괜찮은 것 같은데 하면서도 뭔가 약간 그게 제빙기가 이십사 시간 돌아가잖아.
음,
그 얼음량 그러면은
응, 응.
그거 사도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.
전기세가 더 나올 것 같긴 함?
그지? 그래갖고 나도 아 전기세 손해볼 것 같은데 그냥 사 먹는 게 쌀 것 같아갖고 고민 중.
아, 맞아. 그 냉장고를, 얼음 나오는 냉장고 써야 되겠네.
우리 집에 얼음 나오는 정수기 하나 장만해야겠다. 그것도 알아봤는데 렌탈료 사만 원. 너무 비싸요. 삼 년 약정에 사만 원.
보정기 남아요.
괜찮아요.
일단 뭐든 필요,
어떻게 보정기를 아무도 필요 없어 걸치지? 서운한데.
필요하고 했는데.
아, 그래?
음, 일단 필요했어.
아, 아이템이라. <laughs> 잘 듣네.
음,
아,
오.
오, 손가방.
아, 나 오늘 왜 이렇게 오래 잤지, 근데 진짜. 아,
가끔 그런 날이 있다니까. 북극곰처럼 그냥 동면에 빠지는 그런 날이 있다니까.
아니, 누워, 아, 일찍 일어나긴 했는데 계속 누워있어.
누워있으면 더 그래, 근데.
그럼 기분 좋게 자고 그래야 돼.
피곤해도 일어나서 일단 나가야 돼. <laughs> 그럴 때.
밖으로 나가버리고
음,
아니, 이 동네 차가 없냐?
나, 나, 나.
말티가 차 없어?
저거 육집차 살아있는 거 아니야? 도림이가 살았어?
그 누나가 탄 거 아니에요?
나 안 타는데?
말 육집 안 탔어?
도림이 더 날아간 것 같은, 육집 고쟁이 살아있는 것 같은데?
음.
육집 탄 거 아니야?